자, 이렇게 포인트 도착했는데 여기서 오늘 장어 고수, 장어에 미친 남자가 있거든요. 그 남자랑 낮에는 장어 구멍치기를 할 거고요, 밤에는 장어 낚시를 해가지고 오늘 최대한 많이, 이게 또 남자한테 엄청 좋으니까 뭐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그냥 하천같이 보이지만 기수지역입니다. 저 밑에서는 바닷물이 올라오고 지금 약간 뿌옇잖아요. 요거는 요즘 논봉기기 때문에 논에서 물을 내려가지고 이게 뿌연 겁니다. 그리고 벌써 내려갔군.
미친 남자.
<laughs> 장어에 미친 남자라고 해야 돼. 그냥 미친 남자라 그러면 사람도 오해한다고.
안녕하세요. 물고기 사냥꾼 유헌터입니다.
그래, 이렇게 소개해야지. 그냥 미친 남자라 그러면 사람도 오해한다고. 근데 너 수염이 좀 더 길어진 것 같다?
메기를 너무 많이 잡아가지고 수염이 조금 길었어요.
아, 메기 많이 잡으면 잘하는 거야?
네, 전 그렇습니다.
<laughs> 이 친구가 제가 매년 장어 낚시를 같이 하는 친구인데 최근에 제일 큰 거 잡았다며.
1kg 정도 될 줄 알았는데 막상 재보니까 800g 정도 됐어요.
근데 그거 정확히 해야 돼. 왜냐면 장어꾼들은 예민해.
분명히 잡았을 땐 1kg였는데 얘네가 다음날 되면 이게 먹었던 걸 뱉어내거든요.
그렇다고 200g이 빠진다고? <laughs> 그럼 오늘은 한 몇 킬로 정도 예상하나?
몇 킬로?
알았어, 몇 그램.
<laughs> 그래도 구이용 사이즈는
내가 미안하다. 구이요? 자, 그러면 우선 구멍치기부터 해볼게요. 와, 이거 뭐야? 야, 이거 지렁이 맞아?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지렁이 사이즈가 바다에서 쓰는 거랑은 진짜 레벨이 다르네. 야, 이거 바다에서 써봤어?
써봤는데 우럭도 잡혀요.
나중에 이거 컨텐츠 해야 되겠다.
근데 1시간이면 녹아요.
아, 날씨 때문에?
아니요, 염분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확실한 건 아닌데.
근데 엄청 싱싱하다. 어우 씨.
어제 잡았습니다.
이것도 직접 잡아서 해?
제가 잡는 건 아니고 저도 잡긴 하는데 와이프가 다 잡아줍니다. 근데 이거 와이프가 잡아줬다고 하니까 아무도 안 믿어요.
응. 근데 맨날 밤에 후레쉬 켜고 이거 나간다며.
저번에는 한번 저하고 떨어져서 잡는데 갑자기 경찰차가 오는 거예요.
왜 경찰차가 왜요?
도로 근처니까 와이프가 잡다가 걸린 거예요, 경찰한테.
그러면 그때 같이 안 나갔어?
아, 저는 숨어 있었어요.
<laughs> 뭐 하는 방법을 한번 디테일하게 설명해줘.
저는 사실 낚시꾼이지 구멍치기를 주로 하진 않습니다. 일단은 지렁이가 구멍 안으로 들어가면 무조건 반응을 해요.
오.
그래서 꼬지를 안 쓰고.
아, 거기에 뭐가 사는지 안 사는지 먼저 탐색하고 난 다음에 본 지렁이를 넣는 거지?
네.
자, 요렇게 해서 망가진 초리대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바늘을 꼽은 다음에 구멍에다 이걸 밀어넣는 용이에요. 요 초리대로는 뭘 잡는 게 아니고. 자, 유헌터 첫 번째 포인트 어딘가?
여기 딱 봐도 들어갈 것 같지 않아요?
저기 좋다. 내가 장어라면 저기 숨겠다.
그러니까요. 이렇게 넣으면 아예 막혔네.
<laughs> 자, 포인트 이동. 사실 포인트 이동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 저기서 여기까지 온 거니까. 원래 장어가 좋아하는 환경이 있어. 우리나라도 뭐 역세권 이런 거 있잖아. 그런 느낌으로 장세권이라고 장어가 좋아하는 지역이 딱 있어요, 여러분들. 없어?
안 때리지?
아, 또 나왔다, 또 나왔어. 모든 촬영을 가면은 초대해주신 분들이 무조건 이 말을 합니다. 오늘은 조금 이상하네. <laughs> 하지만 오, 왔어 왔어?
오, 왔다 왔다.
오, 야야야, 땡긴다 땡긴다. 오, 뭐야?
그죠, 그죠. 꿀꺽 삼키게 일단 놔둬보겠습니다.
아, 왜 그래 또 불안하게.
참개인가 봐요.
<laughs> 참게는 보통 이렇게 띡띡 이렇게 하고 장어는 쑥 이렇게 한대요.
인 것 같아요.
세게 한번 빼봐. 아, 입질 오면 말해줘. 내가 오늘 고프로도 가져왔거든. 고프로를 내가 유튜브 하면서 몇 번이나 받쳐먹었는지 모르겠어. 또 액정 다 나갔쥬?
초리대까지 먹었어요.
아, 고프로 티. 장어면 고프로 영상이 나올 거고요. 아, 있긴 있어요.
있지 않아요?
지금 여러분들 이거 팽팽한 거 보이시죠? 다 한번 뽑아볼까 그냥? 다 한번 뽑아볼까 그냥? 왔어? 오, nice! 오, nice! Nice! <laughs> 그리고 장어 잡으면은 바로 이렇게 육지로 와야 돼요. 왜냐면 얘네들이 엄청 미끄럽고 잡기 어렵거든요. 와, 씨. 자연산 맞네. 자연산의 특징은 이렇게 배가 노란 게 특징입니다. 와, 씨. 근데 얘는 많이 작다. 근데 조금.
40cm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래. 장어 금지 체장이 어떻게 되나요?
45cm입니다.
45cm. 그러면 얘는 무조건 방생이네.
방생해야지.
살려주자.
오, 다행이다.
<laughs> 야, 너 무조건 잡는다며 나한테.
오늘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아니, 잡았잖아요, 형님.
어, 그치. 인정.
100%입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이거를 바늘을 빼면 또 죽어가지고 잡으면 간다.
근데 이 말지렁이가 엄청 비싸다며.
한 마리에 500원입니다.
그러면 10대 피면 5,000원 깔고 시작하는 거네?
그렇죠.
하지만 와이프가 잡아준다는 거.
저는 공짜입니다.
<laughs> 저는 공짜입니다.
작년에 한 달에 진짜 한 50만 원씩 썼어요.
그래, 그 와이프한테 잘해. 와이프가 장어를 좋아해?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하는데 너가 좋아해서 지금 이런 거 잡아주는 거야? 솔직히 여자가 지렁이 잡기 쉽지 않거든.
뭔가 잡는 걸 좋아해요.
와이프도 무슨 헌터야?
강원도인데.
강헌터? <laughs> 강헌터는 지렁이 잡고 유헌터는 장어 잡고. 근데 너 장어를 언제부터 좋아한 거야?
원래는 잉어, 붕어 뭐 이런 거 잡다가 저는 뭐든지 끝을 보는 성격이어가지고 민물 낚시의 끝이 뭔가 봤더니 장어더라고요.
몇 년 정도 된 거야?
한 4, 5년 됐습니다.
여러분들 유헌터가 애국자예요. 애가 셋이에요. 애가 셋. 장어 먹어서 애가 셋인 줄 알았네.
먹기 전에
먹기 전에?
힘이 좀 셌어요.
<laughs> 그럼 지금은 좀 약하다는 거야?
지금 많이 약해졌어요.
너 맨날 밥 반찬에 장어 올라와?
먹는 건 그렇게 안 좋아해요.
아, 잡는 것만 좋아해?
네, 잡는 거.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아까 동네 주민분들이 왔다 갔다 하셨는데 유헌터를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왠 줄 아세요? 얘가 1년에 한 번씩 장어 파티를 해요.
아, 이게 물만 맑았으면은.
또 핑계 나왔다. 물만 맑았으면. 저수지하고 수로의 차이가 있어?
요즘에 저수지에서 하긴 하는데 너무 넓어서 어디에 장어가 있는지 아직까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원래 진짜 큰 거는 저수지나 댐 이런 데 있다 그러지 않았어?
맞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 저수지에서 낚시합니다.
그래서 영상이 좀 뜨문뜨문 올라오는구나. <laughs> 너 기회 되면 오키나와 한번 가라.
맛없다고 하지 않았어요?
맛이 그냥 그래.
맛없어도 됩니다. 장어면 돼요.
역시 미친 남자. <laughs> 역시 마을분 응원해주시네. 너 차기 이장해. 장어 파티 3번 더 하면은.
가능할 것 같아요.
<laughs> 이거 뭐야?
입질 않아가지고 뺐는데 여기.
여기. 딱 표시해놔야 돼. 또 까먹는다고.
네.
이 구멍치기가 그 구멍이 그 구멍 같아가지고 미끼 이렇게 꼽으러 갔다 오잖아요? 그러면 또 까먹어. 그래서 한 명이 지켜야 돼요. 도전! 야, 깊다.
건드려요?
잠깐만.
건드려요? 있죠?
뭐 있어. 잠깐만. 고프로 투입.
<laughs>
우린 유튜버니까. 아, 고프로 투입? 어? 배 떴어. 아, 이래서 유튜버가 어려워. 오, 땡긴다, 땡긴다.
밀당을 해야 돼요, 형님.
밀당?
네. 앞으로 당겼다, 뒤로 놔줬다 했을 때.
밀당은 여자랑밖에 안 해봐가지고. 뭐 돌에 걸린 것 같아.
뭔가 있죠, 형님. 근데.
뭔가 있어, 확실해.
네. 아까 제가 괜히 터진 게 아니라니까요?
아, 이게 죽겠다, 이거. 있는데 못 잡으니까 죽겠다.
<laughs>
야, 이거 돌을 못 드냐? <laughs> 이 구멍 찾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잡아서 뽑아내는 것도 진짜 쉽지가 않다. 이 구멍에 있기만 하면 바로 입질이 온다 그러는데 소식이 없네. 이 장어 구멍치기는 진짜 뭐 별 기술이 없어요. 그냥 많이 쑤신 사람이 잡을 확률이 높아진다.
진짜 잘하시는 분들은 장어가 들어간 데가 보인대요. 매끄럽게.
아, 그 말이 안 되지.
아, 근데 저 구멍치기 한번 올렸다가 혼났어요.
왜?
구멍을 쑤셔야지 이상한 데만 쑤신다고.
<laughs> 난 저번에 댓글 달렸어. 삽질하지 말라고. <laughs> 그냥 잘 모르니까 아무데나 쑤시니까 삽질하지 말라고 달렸어.
근데 그렇게 쑤시다 보면 건드려요.
그래, 하다 보면은 안 하는 거보단 낫지.
네.
아, 쉽지 않다 근데 진짜. 근데 이게 지금 거의 한 2시간가량 했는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 거북목이 올 것 같아. 지금 자세 보시면 이게 정석 자세예요. 우리 밥이나 먹으러 갈래? 낚시는 100%잖아. 너 낚시꾼이잖아. 우선은 개체 확인했으니까. 그리고 낚시로 잡는 게 더 크잖아, 사이즈가.
아, 그럼요.
자, 지금은 워밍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식사하고 본게임 바로 장어 낚시, 대물 막 1kg 넘는 거 막 이런 거 잡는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헌터 밥 뭐 먹을래?
곱창찌개.
곱창찌개? 맛있어?
사실 여기에 식당 하나밖에 없어요. <laughs>
<laughs> 아, 이거 살림망 왜 가져왔어? <laughs> 아, 여기 구멍 뚫려 있네. 물에 담가 놓는 거구나. 이거 얼마야?
5만 원?
에? 아, 근데 재질이 단단하긴 하다.
네.
와, 여기 별게 다 있다. 뭐야, 염소야? 안녕. 어? 이 집 전체가 다 염소네. 어, 귀여워. 어, 뭐야? 넌 누구니? 일로 와봐. 짖으면서 도망가는 건 뭔데? 와, 이거 죽이겠다 이거. 장어보다 맛있을 것 같은데? <laughs>
그럴 것 같아요.
와, 여기 찐이다. 아, 이거 장어 잡으러 가는 길 맞아? 뭔가 무섭다. 자, 오늘 포인트는 바로 여기에요. 옆에 논이 있죠? 그리고 저기 보면은 여기는 그냥 갯벌입니다. 갯벌. 장어가 바다하고 민물을 왔다 갔다 하는 애인데 이렇게 좁은 물길을 따라서 장어가 올라오는 겁니다. 유헌터, 근데 여기는 진짜 사람들이 낚시할 생각을 안 했겠다.
그런 곳이 장어가 나옵니다. 사람 따라다니면 못 잡아요.
잔치집에 먹을 거 없다고 아무도 안 쑤신 그런 포인트로. 나 옛날에 이런 데서 배스 잡았던 것 같은데?
또 시골이어서 배스가 없어요. 청정지역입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여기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근데 조금 위험한 거는 이 논둑이 좀 좁아요. 둘 중에 하나 빠질 수도 있다라는 거.
너 몇 번 빠졌어? <laughs> 와, 모기 많게 생겼다 여기. 하지만 그런 거 따지면은 뭐 아무것도 못 잡아요. 유헌터 내가 뭐 도와줄 거 있어?
편히 앉아 계세요.
그 말이 왠지 <laughs> 편히 뒤로 가세요 이런 느낌으로 들린다. 야, 둘 중에 한 명 흥분하면 바로 빠진다 이건 진짜. 아씨, 불안한데? 유헌터 낚싯대 바꿨어? 원래 빨간색이었잖아.
주문 제작해서.
뭐야, 물고기 사냥꾼? 딱 10대만 한정판으로 만든 거야?
아닙니다. 지금 제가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팔고 있는 거야?
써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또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이거 얼만데?
25,000원 새거.
남는 거 있어?
조금은 남겠죠.
<laughs> 세금 내고 하면 끝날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장어 낚싯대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유헌터 한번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너가 이렇게 도와주는데 형 이런 거라도 해줘야지. 근데 요런데 장어가 있다는 게 봤나 모르겠네.
진짜 많아요, 형님.
여기 진짜 많다고?
와이프하고 낚시를 좋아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여길 지나갔어요. 와이프가 여기 장어가 있을 것 같아요. 야, 무슨 이런 좁은데 장어가 있냐 그러면서 그 다음 날인가 와가지고 여기서 5마리 잡았어요.
와이프 지렁이도 잘 잡는데 장어 포인트 보는 촉도 좋네.
저보다 좋습니다. 오늘은 어디로 갈까 했더니 여기 가래요.
그리고 낚싯대를 이렇게 많이 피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많이 펴도 한 마리 두 마리 잡을까 말까요? 지금 장어가 왜 비싸겠어요? 쉽게 나오면 그건 또 장어가 아닙니다. 작년인가 뭐 와이파이 뭐 막 뭐라고 하셨는데 와이파이 이거 5G 터져도 안 돼요. 유헌터 이거 미끼가 좀 다른 것 같다?
이게 사이즈 선별기예요.
왜?
미꾸라지를 끼면 사이즈가 조금 커집니다.
아, 좋아.
여기까지만.
근데 이게 낚싯대를 많이 피면은 초보자분들은 운영하기가 진짜 힘들어요. 왜냐면 지들끼리 꼬이고 난리도 아니잖아, 맞지?
5대 정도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그치. 그리고 이 장어는 야행성입니다. 애들이 밝을 때는 잘 안 돌아다녀요. 그렇기 때문에 낚싯대 세팅하고 조금 기다리면은 분명히 뭐 작던 크던 뭐든 물어줄 것 같습니다. 오늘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입질이 오면은 라이트 색깔이 바뀔 거예요. 어, 안 바뀌네?
사람 손에는 반짝반짝 잘 안 하는데 입질이 오면 반짝반짝.
이거 하나 얼마야?
이건 거의 12,000원?
잠깐만, 낚싯대가 25,000원이라 그랬는데 이게 12,000원이야?
이건 진짜 좋긴 하더라고요, 써보니까.
아, 그래? 너 약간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으니까 약간 무섭다. 길거리에서 만나면 말 못 걸 것 같아.
이게 원래 청정
오, 입질해 시원하게.
카메라 들고 있으면 입질이 멈춰요.
전자파 타서. 사실 이 낚시 촬영이 힘든 이유가 찰나의 순간을 찍어야 되는데 이게 찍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풀 캠을 하나 설치하긴 하는데 오늘은 요 수로가 너무 좁기 때문에 설치를 할 수가 없어요, 아쉽게도. 유헌터 근데 이렇게 정적인 낚시였어 이게? 해 지면은 입질 막 오고 난리치는 낚시 아니야?
오늘 좀 이상하네.
<laughs> 자, 이제 시작한 지 한 2시간밖에 안 흘렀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볼게요. 아까 그 장어 방생하지 말았어야 됐나? <laughs> 황소개구리랑 개구리랑 합창을 하는데?
오오오, 깜빡깜빡 한다.
네, 천천히. 오, 이거 장어입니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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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황소개구리 조용히 해. 아씨, 얘 밀당 쩌네.
밀당이 있는 애들은 손으로 느껴서 또 잡는 방법이 있어요. 얘 릴을 한번 푸는 다음에 낚싯대를 거치대에서 빼주고 살짝 당겨주는 거예요.
히트! 나이스! 와! <laughs> 야!
형님, 제가 오늘 잡는다 했잖아요.
와, 미쳤다. 야, 요 정도 먹을 사이즈 아니냐?
아우, 이 정도면은 사이즈 수로에선 거의 키로급입니다. <laughs>
<laughs> 자, 드디어 써본다. 장어망. 오케이, 넣고 요렇게 해서 장어 우선 살려둘게요. 그 입이 두 개인데 아까는 뭐 5, 6마리.
한 마리만 더 잡겠습니다.
<laughs>
<laughs> 오늘 이상하네.
야, 유행어 되겠어. 어젠 잘 나왔는데. 자, 포인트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어 낚시는 밤이 너무 늦어지면 또 아예 안 나오거든요. 그러면 또 내일 해야 되고 모레 해야 되니까 우선은 한 마리 나왔기 때문에 포인트 이동을 해서 거기서 좀 더 집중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 또 끌려가고 있습니다. 얘네 움직일 때, 오, 얘네 움직일 때 같이 움직여. 여기도 있어?
너무 멀리
야, 어디까지 가? 캐스팅을 멀리 했네. 뭐야?
이게 작은 장어들 특징이 이래요.
아, 왜 이렇게 꼬였어? 아, 있긴 있나 보다. 입질?
잡아놨습니다.
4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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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까랑 좀 달라. 아까는 좀 촐랑거렸다 그러면 지금은 좀 섬세한 느낌? 아마 이게 마지막 입질이 될 것 같은데 제발.
또 손으로 느껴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왔어? 나이스! 나이스! 우와! 우와! <laughs> 야! 야, 미쳤다! 와! 야, 사이즈 미쳤다! 야, 이거 한 500 아니야? 이 정도면?
500 될 것 같아요.
와, 씨. 야, 이거 꼬면 어떡해? 터지면 어떡해? 어어어. 야, 빨리 와, 빨리! 살리마, 살리마. 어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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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터졌어, 지금. 터졌어. 야, 잠깐.
어디 갔어? 와, 이런 데서 이런 거 처음 잡아봐.
아, 진짜로? 와, 오늘 요 정도면은 진짜 제대로인 것 같은데? 나 너 믿고 있었어.
유한타입니다.
<laughs> 아, 진짜 요런 데서 나올 거라는 생각도 못했거든요, 솔직히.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사이즈 보세요, 여러분들. 진짜 크고요. 와, 씨. 오랜만에 같이 한번 먹어야지. 이거 먹고 넷째 가능해?
묶었습니다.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자, 우선은 피를 좀 빼주도록 할게요. 아주 좋아. 잘 붓고 있어. 장어 손질을 할 때는 이렇게 못으로 고정을 한 다음에 하더라고요. 오, 잘하는데? 나도 고기만 잘 잡는 줄 알았는데 요것도 잘하네. 야, 오늘 형 진짜 개꿀 컨텐츠다. 네가 다 하고. 손질했으면은 물로 한번 싹 닦으면서 잔여물을 제거해줄게요. 아, 주문하신 장어 나왔습니다. 자연산이에요.
뒤부터 구워야 되나요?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네가 잘 알잖아. 와, 진짜 파는 것 같다. 이 작은 애를 양념으로 먹고 큰 애를 소금으로 먹자.
짠짠짠짠. 큰 애가 소금, 큰 애가 소금.
아, 떨어져.
<laughs> 이야, 씨. 근데 불이 은은하게 진짜 잘 됐어. 와, 가위 들어가는 소리가 예술이다. 야, 왜 그래?
장어에서 기름이 나오고 있어요.
삼겹살도 아닌데 왜 이래? 자, 여러분들 조명이 조금 없어가지고 <laughs> 지금 조금 음식이 어두워 보일 수 있어요. 잠깐만, 너 아까 파 뿌린다고 가져왔잖아.
아, <laughs>
어머님이 이거 해주셨다 그러던데. 아, 근데 이 비주얼은 예술이다, 예술. 또 이렇게 바로 잡아서 먹어야 된다고.
바로 잡은 거 처음 먹어봐요.
니 장어 낚시 그렇게 많이 하는데?
네, 형님 덕에 산 거 먹어봅니다.
너가 다 잡았잖아. 큰 걸로 먹어, 큰 거. 꼬리 쪽은 형 거니까.
꼬리 형 다 드세요.
왜 쓸데없어?
쓸데없어요.
와.
와, 이래서 산 거 잡아 먹는구나. 복분자.
아, 그렇지. 제가 또 운전하고 집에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복분자 느낌이 나는 음료수로. 술을 못 먹는 게 좀 아쉽다. 아, 너 장어 안 좋아한다며, 근데.
아, 살아있는 거 진짜 맛있네요.
와.
그냥 상추 같이 드세요.
유기농이라며.
이거 앞에서 뜯어온 거예요.
어머님께서? 너 와이프도 이렇게 밀어주고 어머님도 이렇게 밀어주는데 맘에 안 밀어주면 어떡하려 그래.
안 나오면 그만해야죠.
아, 근데 유튜브가 진짜 한 번에 기회는 꼭 와. 꾸준히 하면.
그래서 진짜 월화수목금 다 가고 있어요, 낚시를.
낚시를 5일 동안가?
저녁을 안 먹고 저는 바로 포인트로 가거든요. 어두워지기 전에 딱 던져놔야.
청소년에게만 나오더라고, 보통.
맞아요.
주말엔 육아해야 돼?
많이 안 해요. 와이프가 <laughs> 엄마만 찾아요.
그러면 애기들한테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하면은 뭐라 그래?
아, 그래도 다행히 엄마 아빠 둘 다 좋다고. 한 명만 고르라고 하면 뭐라고 해요.
아, 진짜?
네, 그만 물어보라고.
애기들이 사회생활을 안 해.
<laughs>
3명 키우니까 그런 거야. 그 내부에서 또 사회생활이 되잖아. 엄마가 교육시킨 걸 수도 있어. 아빠 서운할까 봐.
형님, 양념 제가 하나 몰래 먹어봤는데 양념 진짜 장난 아니에요.
와.
와, 장난 아니죠.
<laughs> 야, 양념을 큰 걸로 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저 불고기 양념이 사기예요, 진짜.
솔직히 저거 막 고기에 넣어도 맛있고 생선 조림할 때도 맛있고. 아, 이게 복분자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 나 맨날 먹방할 때 서서 먹방하니까. 근데 이유가 있었어. 집이 좁아가지고 식탁을 놓을 공간이 없었는데 이번에 이사하면서 뭐 이것저것 많이 샀지. 와, 근데 진짜 맛있다. 36년 동안 먹었던 장어 중에 오늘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저도 제가 먹은 장어 중에 제일 맛있어요.
맞지?
진짜, 진짜로.
<laughs> 우리가 오늘 2시에 만나가지고 지금 12시 반이거든요? 그 긴 시간 동안 장어 한 마리 잡겠다고 엄청난 사투를 벌여가지고. 아, 근데 뿌듯하다.
진짜 잘 나와가지고 아, 형님 지금 오시면 돼요 했는데 <laughs> 형님 오기 이틀 전까지 계속 꽝 쳐가지고
<laughs> 근데 왜 깡 쳤다고 얘기 안 했어?
형님 실망할까봐.
제가 아껴놨거든요.
아, 그 포인트를?
네.
솔직히 누가 생각해도 거기에 장어가 있을 거라고 생각 못했을 것 같은데?
여자 말 잘 들어야 돼요. 저도 거기 없을 줄 알았는데
지렁이 잡아주는 와이프 없어. 댓글 달렸다며. 지렁이 잡는 여자가 어딨냐고.
많이 욕 먹었어요. 진짜 주작하지 말라고.
왜?
낚시도 그렇게 보내주는데 지렁이까지 잡아주는 게 말이 안 된다.
하긴 이 결혼하신 분들은 낚시 가려고 설거지하고.
아, 저도 설거지는 해요. 빨래 개고. 주말에 몰아서.
아, 뭐라서?
<laughs>
어쩐지 와이프가 목요일서부터 빨래를 안 하신다 그러더라고. <laughs> 보통 요즘 사람들은 한 명만 낳잖아, 애기를. 근데 어떻게 하다가 세 명까지 낳는 큰 결심을 한 거야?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자녀가 한 3명 이상 되잖아요. 계획적으로 낳은 사람은 없을 거예요, 아마. 네.
아, 그냥 자연이 주셨다.
네, 맞아요. 제가 둘째 가지려고 이렇게 노력을 했었는데 안 생기더라고요. 근데 생각 안 하면 생겨요, 또.
<laughs> 생각 안 하면 생긴대.
네, 생겨요.
너 그러면 세 명인데 남자 둘?
남자 둘.
너 닮았을 거 아니야?
얘가 밖에도 안 나갔는데 까매요. 아니, 아, 오늘 집 가서 야식 안 먹어도 되겠다.
아, 너 원래 이렇게 낚시 끝나면 집에 가서 야식을 먹어?
몰래 먹어요. 이게 또 낚시하고 와서 야식 먹으면 얼마나 꼴 보기 싫어요.
그치? 너 쫓겨나. 거기서 한술 더 뜨면 밥 좀 줘 이러면 끝나는 거지 그냥.
<laughs> 그렇죠.
자, 오늘 이렇게 장어 낚시 진짜 재밌게 했는데 솔직히 저는 오늘 컨텐츠에서는 별로 한 게 없어요. 얘가 다 했고, 그리고 물고기 사냥꾼 구독자 1만 안 넘으면은 뭐 내년에는 못 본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도와주십시오.
<laughs> 자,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여러분들 안녕. 묶은 건 맞지?
아, 묶었죠.
<laughs>